들었으니 그런 걸 보니까 사람으로서 사람에게 말을 하면 다 알아듣는 인간 얘기가 아니다 이 말이지요. 지금 인간에게 말하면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말 같으면 뭐 말할 수 없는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행사에 관한, 하나님의 행정에 관한 말을 들은 것이기 때문에 본인도 지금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이 말이, 이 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본인도 정리가 안 된 거예요. 십사 년 동안이나 기도해 가면서 그게 무슨 말일까 하고 계속 궁구를 하는 거예요. 함부로 입을 못 열고. 자, 그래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 그 말은 누가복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같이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말을 내가 들었다 그 말이잖아요. 나도, 나도 이게 뭔 말인지에 대한 확신이 없는데 아는 그 영적 계시가 받았을지라도 이것이 영에서 계시가 받았을지라도 나의 혼, 나의 마음 안에 이것이 확증된 바가 없는데 남한테 인간의 말로 신의 말을 들었는데 신의 말과 인간의 말은 다를 텐데 당연히 인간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가서 이제 전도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언을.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을 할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니까. 사람들에게 말을 해주려면 영적인 말씀을 사람 인간의 말로 가서 해석을 해줘야 되는 문제인데 대충 그냥 인간의 말로 대충 가서 씌우려 다녔다가는 이게 하나님의 일이 망가져 버린다, 이거예요. 엉망이 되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본인 속에 이것이 확정이 딱 된 다음에 가서 확실하게 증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벙어리로 놔둔다 그 말이에요. 함부로 발설하지 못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이런 걸 계시를 받은 사람이다 그래요. 계시와 이상을 본 사람이단 말이에요. 어떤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를 하기 시작할 때 자기 멋대로 가서 떠들고 다니면 안 되는 것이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이끌림을 받고 가서 뭔가를 보고 뭔가를 들은 사실이 확실해도 그때는 이게 뭔가를 모르고 내가 뭐 꿈을 꾸었는지 말이에요. 뭔지 말이에요. 난 잘 모르겠으니까 그에 대해서 발설을 않는 거예요. 그러나 갈라디아서 이후에 보면 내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증거하는 모든 것들은 사람에게로부터 배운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로부터 받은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은 것을 말하는 중이다. 이렇게 말을 해나가요. 이제 그때는 뭐예요? 바울 사도가 어떤 것을 증거할 때 십사 년 전에 받았던 그 보고 들었던 것을 이제는 확실하게 확증을 딱 잡았기 때문에 아, 이걸 말했구나, 이, 이 말씀을 하신 거였구나라는 걸 본인 속에 확증이 있으니까 사람들한테 가서 인간의 말로 재해석을 해주는 거, 이런 걸 보고 대언이다 그래요. 계시록에서는 하나님의 예, 온 땅의 주 앞에 보셨다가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 그러고, 예수의 영은 대언의 영이라고 그래요. 대언의 영. 그런데 대언의 영이라는 것이 그럼 뭐냐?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영적인 사실을 환상과 계시로 보여주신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냥 그 보고 들은 그것을 곧이곧대로 인간에게 말을 해가지고서는 누가 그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그 환상과 계시를 보인 그 종을 앞으로 쓰시려고, 그를 종으로 쓰시려고 미리 보여주신 건데, 본인도 확실하지 않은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인간의 말로 주먼무언하고 다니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실 수가 있겠습니까? 거짓 증인이 될 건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오늘 꼭 깨달으셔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사 절부터 읽어나갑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사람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다, 이거, 이거는. 네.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치 아니하리라. 이것은 뭐 그 십일 장에서부터 이어지는 말이니까 삼십 절에 십일 장 삼십 절 그랬죠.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게 이어지는 말이에요. 지금 이제 문맥은 쭉 이어지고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사람이 약해지지 않으면 사람이 강한 상태로, 사람이 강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환상과 계시를 보여주신 것이 사람이 묻어나오겠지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고 약해져서 깨지기 전에는 어떤 아무리 환상과 계시를 본 것이 있어도 가서 나불대고 다니면 전부 사람이 묻어나오게 마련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계시와 인간의 것이 섞여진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사람을 낮춰놔야 되겠지요. 너는 약한 자다. 너는 너는 강한 자인 나로 말미암아 강해질 수 있는 것이지 너는 약한 자다라는 것을 완전하게 깨닫고 인정할 때까지는 말을 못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이미 십사 년 전에 보여준 것이지만, 그렇지만 이제는 나는 여러분에게 말을 하겠다 그렇, 그렇지만 부득불하는 거, 이거는 사실은 고린도 교회는 아직 약하단 말이에요. 지금 해도 사실은 고린도 교회는 맞지 않는 말을 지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이제 다른 교회에서는 사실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한 이상과 계시를 보여준 것인데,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에 관한 계시를 보여준 것인데, 이것을 인간의 말로 설명을 하려고 해도 현재 고린도 교회의 상태에서는 그런 말을 함부로 얘기해도 고린도 교회에서는 알아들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그 형제들의 상태가, 고린도 교회 형제들의 상태가. 그래서 먼저 말하기를 이런 사람을 위하여 내가 자랑을 하는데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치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왜 약한 자가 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느냐? 이것은 주의 환상과 계시가 너무 확실하고 참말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너무너무 분명한 거다. 이것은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것은 내 말이 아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실 때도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내가 너희한테 말한다 이런 말은 아니잖아요. 예. 자, 그래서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이 말은 그러면 하나님 앞에, 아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면전에 왔다 갔다 막 이러는 사람이네? 이러고 막 이렇게 신뚜바뚜도 하면 이건 또, 또, 또 안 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약간 나도 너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한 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지만 그 말이에요 이제. 예. 나도 너와 똑같은 인간이다. 한 인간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렇게 쓰시기 위해서 환상과 계시를 십사 년 전에 보여주셨고 십사 년 동안 이것이 깨달아지도록 계속 궁구하고 추구하고 한 거예요. 바울이라는 사람은 성경이 아주 해박한 사람이에요. 아주 성경 박사예요 말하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 선지자들에게 계시되어졌던 그런 모든 말씀들이 영적으로 이것이 어떻게 실현되어졌으며 자신에게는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이, 이 문제를 깨닫는데 십사 년이 걸렸단 말이에요. 환상과 계시를 보고서도. 예. 이런 말을 내가 함부로 하면은 그 형제님은 하나님 앞에 갔다 왔느냐고. 예, 나도 본 것이 있고 들은 것이 있으니까 따따붙다 하는 거예요. 사실은 말해도 되니까 하는 거예요. 내가 책임질 수 있으니까 나는. 예. 그런 것이 없는 사람이 아무 그냥 쓸데없는 소리고 다니면 내가 거짓 선지자 되는 거짓 선지자가 어떻게 된다는 걸 훤히 알고 있는 사람이 이런, 이런 말 함부로 하겠습니까? 사람들한테? 나는 그래서 계속해서 난 내 이 생명 내놓고 하는 말이다. 자꾸 하는 건 뭔가 나는 나도 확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런 어떤 확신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것에 대한 어떤 확신을 가지고 증거를 할 때 사람이라는 것은 사람을 신으로 받들어 놓고 우러러보는 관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이것을 계속 조심하는 거예요, 지금요. 예. 자, 그래서 여러 어, 어, 내게 듣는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내가 이제 환상과 계시에 대하여 말하면 나를 지나치게 생각할까 봐서 예.